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환자분이 사실 교정치료를 조금 오래 하셨거든요. 몇 년이죠? 이라고요? 사실 어금니가 빠진 경우에는 어, 우리가 선택법이 두 가지가 있겠죠. 치아 교정을 해서 이 공간을 모으는 방법, 아니면 임플란트 하는 방법. 우리 환자분 처음 왔었을 때 육 번 어금니라고 하죠. 이 어금니가 지금 빠진 모습이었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치아 교정을 통해서 빠진 어금니를 임플란트를 하지 않고 어금니를 다 당겨 와서 그리고 어금니 뒤에 있는 사랑니까지 쓸 수 있게끔 그렇게 치아 교정을 한 케이스가, 덧니가 되게 많이 심하셨습니다. 어, 상당히 많이 심했네요. 위에 덧니 많이 심했고 아래쪽도 덧니 있었고 또 뻗어져 있고, 이왕이면 교정 치료하는 동안에 이 공간까지 같이 메우는 치료를 이렇게 했습니다. 치아가 많이 울퉁불퉁하고 덧니가 있는 경우에는 생니도 뽑고 교정치료를 하거든요. 보통 송곳니 뒤에 있는 치아 두 개를 우리가 발치를 많이 하고 교정치료를 하는데, 사실 우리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미 어금니 하나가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 굳이 하나를 더 뽑을 필요 없이 그쪽 부위에는 생니를 뽑지 않고 없는 어금니의 공간을 이용해서 교정치료를 하는 거죠. 사실 이분이 오늘 긴 교정치료 시간을 마치고 마지막 장치를 떼는 날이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마지막 교정 뗄 때는 역시 뭐 교합 같은 것도 체크를 하고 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 어금니가 빠졌던 치아를 지금 다 모았던 부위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마지막에 막니 있는 부위, 저 치아가 사랑니예요. 우리 사랑니 있는 부위 교합 한번 볼게요. 사랑니도 사실 제대로만 교정해서 당기면은 정상적으로 치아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우리 환자분이 사실 교정치료를 조금 오래 하셨거든요. 얼마나 하신 줄 아세요? <laughs> 아마 여러분 들으면 깜짝 놀라실 건데, 무려 몇 년이죠? 본인 입으로 어, 하신 지 지금 몇 년 만에 떼는 거죠?
칠 년.
<gasps> 칠 년. 칠 년이라고요? 아이, 칠 년보다 좀 넘어요. 네, 오늘이 무려 교정 시작하고 나서 칠 년 구 개월째 되는 날입니다. <laughs> 여러분, 교정 치료하시고 이 장치를 무려 칠 년 구 개월 동안 달고 있, 있었던 정말 의지 한국인입니다. 칠 년 구 개월 동안 사실 교정 치료를 계속한 건 아니고 사 년 가까이 후계로 어디 다른 데 계시는 관계로 교정 치료를 받지를 못했습니다. 오늘 제가 칠 년 구 개월 만에 붙어있던 장치를 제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치 뗄 때 좀 아파요. 아, 해봐요. 아, 네. 이야, 이 장치가 무려 환자분의 입안에 거의 팔 년 가까이 있었던 장치입니다. 예. 칠 년 구 개월 동안 보통 이런 장치 붙어 있으면 대부분 환자들 치아가 충치가 생기고 뭐 이런 점들이 많은데, 다행히 위생관리를 참 깨끗이 잘 하셨어요. 그래서 충치 같은 것도 생기지도 않고 상태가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한 세트의 장치가 이렇게 깔끔하게 잘 떨어졌습니다. 이 다음으로 봐요. 예. 자, 이제 입안에 붙어있던 레진 같은 거 제거하고, 네, 잇몸이 조금 예, 피도 나고 그렇네요. 이, 음, 덧니는 아주 예쁘게 치료 잘 되었습니다. 악궁 모양도 좋고 어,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끔 사랑니가 지금 제 위치에 제대로 정말 잘 내려온 것 같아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철사와 브라켓을 무려 칠 년 구 개월 동안이나 입안에 뒀다니 우리 환자분 정말 인간 승리죠. 네. 그동안 충치라든지 잇몸질환이 생기지 않은 것을 정말 다행으로 여기고요. 다시 한번 교정치료 마친 것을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